레슬링하는지 전투하러 적 없어.
자, 왕 지키면서 자기 밴드 지키고 떨어진 사람은 경기장 바깥으로 나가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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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웃된 사람.
아웃된 사람만 나가야지.
에이! 에이! 아, 어, 왕 깼습니다. 왕 깼습니다.
자, 스톱.
에이, 진수가 뭐해? 아까 많이 이겼잖아요. 아까 많이 이겼잖아요. 진짜 형 방해하지 마라. 아까 많이 이겼잖아요. 아, 성우야! 야, 야, 너네 봤대.
나이스 거야? 오케이.
이대쇼, 이대쇼.
자, 아웃된, 아웃된 사람은 앉으세요. 헷갈리니까. 사이드에서 앉으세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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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대이야, 사 대이야, 사 대.
야야야, 나 안 한다 이제.
야, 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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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.
뭐 지금 왕 하나 남은 거야? 장애도 아웃입니다.
예! 아, 나이스! 어, 어.
승주는 뭐 그냥 막 떨어지네. 앉아, 앉아요, 앉아. 진 사람은 앉으세요.
야, 밀어, 밀어, 쭉 밀어, 쭉 밀어. 쭉 밀어. 나이스!
자, 이 대 일.
화이팅! 같은 팀이야.
왕이 어디 있는지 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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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. 왕을 지키면서, 왕을 지키면서 병사들 뭐해?
나이스! 잘하고 있어.
여기, 여기 왕, 왕, 왕 지켜야지, 왕 지켜야지.
와, 장애, 장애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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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애, 장애, 장애.
아니야, 아니야, 해, 해.
아, 끝, 끝, 끝. 와! 뭐하냐, 너. 안 돼! 야, 뭐해? 옆으로 가, 옆으로 가.
안경 조심, 안경 조심.
야, 이거 안 할게, 이거.
자, 떨어진 사람 빨리 나오세요. 어, 이 대 이? 오, 이 대 이, 이 대 이, 이 대 이. 야, 작전 중요해, 작전 중요해요. 작전 중요해. 작전이 중요해, 작전! 어허, 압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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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압박!
야, 쟤 보고 있다. 거기 한 명 저기 잡아라.
타임! 자,
아, 못 깼어?
아니, 나 뜯겼어.
아니구나. 어, 빨리 하세요. 헷갈렸어요.
야!
이승찬이, 이승찬이 왕인 줄 알았어. 이승찬이. 헷갈렸어.
야,
오, 선우! 오!
아, 형.
어, 하나 남았어, 하나 남았어, 하나 남았어. 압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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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압박. 오! 야.